탑 의사의 자신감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지우는 대국과 어떻게 연결고리가 되는 겁니까?
어, 한때 되게 잘 나갔던 성, 실력이 있는 의사인데요. 어, 일단 또 그 에이스 수술이라는 걸 당해서 그 자격 박탈이 된 상태예요. 근데 이제 여기 또 압구정의 강대국을 만나면서 다시 새롭게 이제 어, 협업을 하면서 이제 비즈니스를 만들어 가겠다는 임무입니다.
음. 정말 우리 정경호 씨가 이제 의사를 대표하는 캐릭터.
네? 아, 그렇지.
예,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는 흉부외과, 그리고 이번에는 성형외과, 그것도 top of top.
네. 네. 네.
네, 계속해서 이제 다른 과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노력해.
<laughs> 자, 이렇게 사실 어떻게 보면 약간은 예민할 수 있고 까칠한 지우와 수다스러운 압구정 파워인싸 대국이 협업을 한다 그래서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는 구구즈였다면 이번에 압구정에서는 꾸꾸즈, 어떻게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아주 좀 다른 모습일 것 같아가지고 또 이제 어, 이렇게 다 같이 앙상블 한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마동석 씨가 사실 이번 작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끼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저요?
네.
어, 그 영화뿐만이 아니라 제 삶의 모든 영향을 다 끼치고, 예, 끼치고 계시기 때문에 네.
아, 삶까지요?
너무 좋죠. 너무.
영화뿐만이 아니라 내 삶에.
네. 아, 근데 제가 사실 데뷔하기 전부터 같이 알고 지냈던 형이에요.
응. 어,
이십 년 넘게 그래가지고 네.
그 인연 좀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게 너무 뿌듯하죠. 너무 감회도 너무 새롭고.
음, 어떠셨어요? 그럼 함께 하시면서?
진짜. 어, 아, 아, 시-, 근데 되게 시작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지금 약간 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 예. 음.
왜냐하면 정말 저희도 사무실 들어가기 전에 같이 열심히 해보자 막 그랬을 때가 있었거든요, 진짜로. 예, 예.
의기투합했다.
예, 그래서 같이 이렇게 또 한 자리에서 또 다 형이 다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또 좋은 분들이랑 같이 또 감독님 뵙-, 뵙고 이렇게 압구정 재밌는 영화 찍었던 것 같아요.
어.
저 소중한 기억입니다.
이십 년 전 기억이 막 떠오르면서 형 우리 한번 해서 우리도 한번 잘해보자 했던 그때가 지금 막 주마등처럼 흐를 것 같은데, 이제 두 분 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가 돼서 압구정을 만났는데 마동석 씨는 어떠셨어요?
그렇죠. 네, 네.
함께 하시면서.
네, 전 뭐 경호를 그냥 굉장히 너무 좋아합니다. 어려서부터 그냥 너무 친한 동생이고 사실 그래서 어, 정경호 배우가 예전에 출연했던 그 롤러코스터에도 제가 우정 출연으로 잠깐 나오고요.
네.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일단 배우로서는 어, 연기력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사실 정, 경호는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시나리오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을 연기로도 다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배우라고 생각하고, 네, 센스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유쾌하고 사람도 좋고 정말 뭐 술도 잘 마시고, 네, 굉장히 굉장한 배우고 굉장히 좋은 친구입니다.
어.
네,
정말 장점으로 가득 채울 수 있는 그런 배우. 아, 너무 훈훈하네요.
인정입니다. 인정.
인정. 저 오나라 씨도 인정해주고 계세요. 아, 너무 훈훈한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오전 열한 시를 밤 열한 시로 만들어주고 있는.
죄송합니다.
아니요, 너무 좋아요. 우리 왜 여기에 이제 촛불 하나 있으면 캠프파이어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참 따뜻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의상 패션에 정경호 씨가 아이디어를 많이 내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까?
제가요?
네.
네. 아, 제 오, 어, 제 옷에 제가 어, 한창 입고 싶었던 옷들인데 많이 못 입었던 그 좋은 브랜드들을 <laughs> 의상 누나한테 한창 유행했던 걸 다시 살리면 어떨까, 그때 시대에 맞춰서.
의상과 관련해서 네. 그동안 못 입었다? 박주에 맞춰서.
그래서 압, 예, 압구정 가면 늘 볼 수 있었던 브랜드들을 좀 제안을 했는데 잘 해주셔가지고 같이 했- 네.
네. 그 의상의 느낌까지 압구정의 느낌을 살렸던 그런 순간입니다.
네. 네. 아,
자, 우리 수능 저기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화이팅도 좀 외쳐주시고요. 네. 아, 너무 배우분들이 너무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정경호 씨를. 예. 아, 축하드립니다. 네. 그거 선물이에요. 가져가시면 돼요. 예. 자, 정말 오나라 씨가 특히 부러워하고 계시고요.
정경호 배우님한테는 이제 뭔 말인지 알지 이제 전염됐을 만큼 마동석 배우님하고 좀 많이 티키타카를 하신 것 같은데 이런 장면들을 촬영했을 당시에 좀 케미는 어떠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정경호 씨가 먼저 대답해 주시겠어요?
네.
티키타카. 예.
어, 티키타카도 티키타카지만 어, 이제 그 극상 전 지우가 이제 대국이한테 많이 설득을 당해요. 뭔 말인지 알면서 하면서. 그래서 저는 많이 당하는 <laughs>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같이 협업을 하면서 또 이제 사업을 같이 시작하면서 이제 많이 또 이제 다투고 뭐 그런 장면들이 그렇게 흘러가는데 어, 너무 웃겼죠.
음.
그리고 또 많은 진짜 아까 선배님 말씀하셨지만 그게 거짓 다, 그 대사였던 것 같아요. 애드립이라기보다는 너무 촘촘하게 좀 대사들을 많이 처음부터 단단하게 좀 만들어놔서 그렇게 주고받는 것들을 어 이제 촬영 들어가기 전에 계속 같이 이렇게 장난치면서 <laughs> 연습도 하고 그래가지고 더 좀 이게 살도 붙고 생명력이 좀 붙어서 이게 살아있는 말처럼 막 주고받았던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음. 아,
오늘 수험생들 수능 대박 나시고 저희 영화 많은 사랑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